인공굴이구만.
아, 뭐 지금 박쥐가 있어요.
어?
여보세요, 박쥐가 있어요.
굴에는 박쥐가 살아야지. 박, 이 굴 속에 저거들이 주인인게.
박쥐가 키가 굉장히 커.
아니, 어, 어디에 가?
그 아니
저 안에 좀 가봐봐, 언니.
사진 좀 찍어봐요.
여기 내가 이거 들고 있어?
응,
자, 나도 이거 한번 밀어볼까?
응.
나 지금 아니 저
여기가 끝이네? 아니, 언니 영상으로 들어가니까 다 찍혀.
저기 있는데 저기가 저기 있다니까.
뭐가?
아 박쥐.
박쥐?
응. 그래서 이거 봐봐. 박쥐가 있어. 내가 귀여워.
있다고?
아니 어 박쥐 있어. 저 매달린 게 박쥐야. 저기.
음, 난 모르겠어.
나중에 박쥐 박쥐.
아이고.